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이 본문의 내용은 우리가 잘 아는 씨 뿌리는 자의 이 비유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 들은 이 말씀을 들은 이들이 어, 말씀을 들은 이들의 그 자세와 또한 반응에 따라서 이 네 가지로 그들의 마음이 분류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첫 번째의 마음의 상태는 바로 이 길가입니다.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에 보면 들으라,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라고 말합니다. 이 팔레스타인 지방에는 이제 우기가 시작되는 시월에서 십일월 사이가 되면 이제 농부들이 씨앗 주머니를 허리에 차고 이제 밭에 나아가서 씨앗을 뿌립니다. 그런데 씨앗의 무게가 가볍다 보니까 씨앗의 더러는 이제 바람에 날려서 길가에 떨어지기도 합니다. 이 씨가 흙밭에 잘 뿌려져서 그 뿌리가, 어, 뿌리를, 어, 씨가 뿌리를 내려서야지 잘 자라는데, 어, 길가는 땅이 굳어져 있거나 딱딱하기 때문에 이 씨앗이, 어, 뿌리를 내리지 못합니다. 하늘을 나는 새들이 내, 어, 내려와서 그 씨앗을 먹어버립니다. 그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은 로마 지배 아래 있었습니다. 로마는 군사 물품을 수송하기 위해서 지배하는 도시마다 가장 먼저 길을 닦았습니다. 그 길에는 농부들도 드나들고 또, 어, 그 동네 주민들도 또 지나가는 여행들도 그 여행객들도 그 길을 지나게 됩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자주 오가다 보니까 그 길은 아주 단단하게 굳어있는 땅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씨앗이 뿌려져도 이 굳은 땅을 파고 들어가서 뿌리를 그 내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씨앗이 뿌려졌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을 의미합니다. 길가에 뿌려지는 씨앗을 먹는 이 공중의 새는 이 사단을 의미합니다. 새가 길가에 뿌려진 씨를 먹는다는 것은 받은 말씀이 그 단단한 마음을 뚫지 못하고 뿌리를 떼, 어, 내리지 못하니까 사단이 그것을 쉽게 빼앗아 가는 것입니다. 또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 있다 보니까 교회에 와서 말씀을 듣기도 해도 그 말씀이 그의 삶 가운데 아무런 변화를 일으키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도 어, 감동이 없고 하나님의 은혜도 느끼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 설교의 시간이 길게만 또한 지루하게만 느껴집니다. 교회는 오래 다녔지만 아무런 열매도 아무런 변화도 어, 아무런 성장도 없는 삶입니다.
오늘 이들의 말씀에 마음에 씨앗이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이 교회 밖의 사람이 아니라 바로 이 교회 안에 있는 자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매주일 교회에 와서 말씀을 듣기는 하는데 말씀에 대한 아무런 기대감도 사모함도 없습니다. 말씀이 삶 속에서 아무런 뿌리도 내리지 못합니다. 말씀을 듣기는 하는데 자신의 삶 속에서 어떠한 적용을 하지 못합니다. 그렇게 마음, 말씀이 단단하게 굳어버린 그 마음속 깊은 곳에 들어가서 그 뿌리를 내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이 마음을 기경해야 합니다. 농사를 지을, 지을 때 우리가 씨를 뿌리기 전에 딱딱해져 있는 그 묵은 땅을 사용하기 위해서 농부들은 소를, 소의 이 쟁기를 달아서 그 땅을 뒤엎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기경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그 논밭을 뒤엎어주는 그 기경을 해야지 또한 그 밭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땅은 그러한 삽이나 어떠한 쟁기를 통하여서 기경하지만 우리의 마음은 어떻게 기경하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이 딱딱해져 있는 그 굳은 마음을 우리는 부드러운 흙처럼 만들 수 있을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사건이 바로 나와 같은 죄인을 위한 그러한 사실임을 우리가 가슴 깊이 새기면서 마음속에 있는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는 것이 바로 마음밭을 갈아엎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회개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을 기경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 있다면, 말씀이 마음속에 깊이 잘 들어오지 않는다면 그것은 우리의 영혼을 딱딱하게 굳게 만들어버린 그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 십자가 앞에서 철저한 회개하는 그 경험만이 온유해진 마음밭을 위해서 마음을, 마음에 또한 그 씨앗을, 말씀의 씨앗을 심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앞에 우리의 마음을 기경하여서 하나님의 그 말씀의 씨앗을 깊게, 깊이 내릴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마음이 밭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 돌밭과 같은 마음입니다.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어, 이스라엘 지역에는 토지가 거의 석회질이 많은 지역이 많았습니다. 땅은 겉, 땅의 겉은 이렇게 좀 검은 흙으로 이렇게 뿌리가 깊게 자란 듯 하지만 조금만 밑에 들어가면 석회암이나 현무암이 있어서 뿌리가 깊이 내리지 못합니다. 뿌리가 깊게 내려가지 못하고 얇게 있다 보니까 햇빛이 강하게 찌게 되면 이 씨앗이 새싹이 견디지 못하고 쉽게 말라져 버리고 맙니다. 이 처음에 말씀을 받았을 때는 분명히 기쁨으로 그 말씀을 받았습니다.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에 동의도 하고 하나님께 은혜를 받아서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엉엉 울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가지 못해서 그 기쁨이 사라지고 시험을 받을 때 믿음을 저버리는 사람입니다. 처음에 우리들 중에 한 사람같이 말씀을 듣고 정말 아멘 아멘 하면서 열심히 그 말씀을 받았는데 갑자기 시험이 찾아오자 어디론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서도 함께 그 신앙생활을 하면서 갑자기 사라진 그러한 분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면 별거 아닌 이유 때문에 사소하고 그러한 사소한 그러한 이유 때문에 교회에서 사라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누구하고 교회에서 싸웠다? 아니면 나는 그 인간 보기 싫어서 나는 더 이상 교회에 가지 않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돌밭의 마음을 가진 사람은 정말 신바람나게 신앙생활을 하다가 시험이 들면 또 다시 바람과 함께 사라지게 됩니다. 분명 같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보면 사라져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돌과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의 대표적인 모습입니다. 잠깐 믿었다가 잠깐 어려움이 오면 쉽게 떠나는 것입니다. 잠깐 은혜를 받은 것 같다 하지만 또 다시 옛 생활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그 사람이 진짜 좋은 사람인지 아닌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지 아닌지는 역경과 환난을 통해서 드러나게 됩니다. 그 사람의 신앙의 뿌리가 깊이 내려져 있으면 어떠한 역경 속에서도 굳건하게 견디게 됩니다. 오히려 주님을 향한 아름다운 믿음으로 인해서 역경 속에서 빛이 납니다. 그러나 돌과 같이 신앙의 뿌리가 없거나 얇은 사람이, 사람은 역경에 오면 쉽게 교회를 떠나게 됩니다. 교회가 나에게 어떠한 아무런 이익이 되는 것 같지 않아. 난 여기에 있는 것이 편하지 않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면서 떠나는 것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자신의 이기심 때문에 교회를 버리고 신앙을 버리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돌과 같은 마음을 가진 자의 모습입니다. 마음의 밭에 말씀이 자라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그러한 돌덩이들이 있어서 말씀이 뿌리가 깊이 내리지 못해 시험이 오면 금방 말라 죽어버리는 것입니다. 말씀이 자라는 것을 방해하는 것에는 어떠한 돌덩어리들이 있을까요? 바로 교만의 돌덩이, 미움의 돌덩이, 상처의 돌덩이, 남과 비교해서 오는 그러한 열등감의 돌덩이, 하나님과 사람들을 향한 분노와 원망의 돌덩이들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마음속에 제거되지 않으면 말씀이 깊게 뿌리를 내리지 못합니다. 어, 세 번째 밭은 가시 떨기 밭과 같은 그러한 마음입니다. 어, 칠 절의 말씀에 보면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라고 말씀합니다. 본래 논밭에는 농부가 키우는 식물이나 곡식 외에도 엉겅퀴 등 여러 가지의 잡초들이 함께 자라나게 됩니다. 농경지에는 이러한 잡초뿐만 아니라 또한 가시떨기들도 잘 자라납니다. 문제는 이 곡식이 가져가야 할 영양분들을 바로 이 가시떨기가 빼앗아 가는 데 있습니다. 곡식이 땅에서부터 올라오는 그 영양분을 잘 먹고 자라서 잘 자라야 하는데 가시떨기가 곡식이 먹어야 하는 그 영양분을 모두 빼앗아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곡식들이 잘 자라지 못합니다. 더군다나 이 가시떨기들이 잘 자라서 햇빛을 막아버리기 때문에 곡식이 성장하지 못하도록 방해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은 우리의 말씀 속에서도 우리의 마음 속에서도 이 말씀이 자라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그 가시떨기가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속에, 우리 마음 속에 있는 가시떨기는 무엇일까요? 누가복음에 보면 이 가시떨기가 세 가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세상을 사는 염려, 물시, 어, 물질에 대한 탐욕, 그리고 그로 인한 하나님을 향한 불신과 어, 불순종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보다 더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보다는 내가 먹고 사는 문제가 더 중요합니다. 순종하는 것보다는 내가 어떻게 부자가 되는지에 대해서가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부자, 어, 복을 주시고 부자를 만들어 주지 않으셔서 불만이고 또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라고 불신을 갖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것이 우리 속에 있는 그 마음속의 가시떨기들입니다.
마음에 가시 떨기가 있는 사람은 언제나 마음이 세상에 사는 일에 대한 염려로 가득합니다. 마음속에 염려로 가득하다 보니까 하나님께 감사하지를 못합니다. 자기의 삶에 부족한 것 밖에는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할 제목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상의 염려가 자신의 마음을 덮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은혜로 느껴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염려의 가시덤불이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말씀에 대한 열정이 없는 사람은 아닙니다. 말씀을 좋아합니다. 늘 예배의 자리에 나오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말씀에 대한 사모함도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세상의 염려, 세상의 재물에 대한 유혹과 욕심이 너무 커서 말씀에 대한 그 사모함을 모두 잡아먹습니다. 그래서 진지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지 못한 채 아무런 영적인 열매와 성장을 얻지 못한 채 끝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번째로 좋은 땅과 같은 그러한 마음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우리 팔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의 말씀입니다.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자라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가 되었느니라 하시고. 아멘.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은 흙이 부드럽고 돌덩어리가 없어서 뿌리가 깊이 자리 잡습니다. 새싹이 자라나는데 방해되는 그러한 잡초나 그 가시덤불이 없어서 줄기가 곧게 자라납니다. 그리고 열매를 맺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또한 지키어서 인내로 결신하는 그 사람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인 후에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옥토 같은 그러한 마음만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또한 축복을 경-, 넘치게 받게 됩니다. 말씀을 듣는 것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들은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대로 지키는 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가 바로 이 좋은 마음, 옥토를 가진 그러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인지 듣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러한 사람들, 바로 주님은 그러한 사람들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또한 그 삶을 붙잡아 주시고 그 삶 가운데 복을 주시고 그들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지금 이렇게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중요한 시간과 중요한 장소는 우리가 이 들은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터전입니다. 나의 가정과 나의 직장과 같은 그러한 일상 속에서의 삶의 모습입니다. 주님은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세상 속에 나아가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바로 이 좋은 밭과 같은 사람이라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상품은 바로 바로 찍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작품은 오랫동안 기다리고 기다려야 탄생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작품입니다. 장인의 손에서 떨어지는 땀과 눈에서 흐르는 그 눈물이 있어야 비로소 하나의 좋은 작품이 탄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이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그래도 끝까지 기도의 눈물과 땀을 흘리는 그 수고가 있는 그러한 인내 속에서 하나의 멋진 작품과 같은 그리스도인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정말 좋은 밭에 뿌려진 그러한 마음이 되어서 우리의 삶 속에서 정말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살아갈 때 무엇보다 우리의 마음이 좋은 밭이 되어서 우리의 삶 속에서 많은 그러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의 밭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마음을 밭을 돌아보며 좋은 밭에 뿌려진 씨앗처럼 많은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의 삶이 좋은 작품이 되어 하나님의 더욱더 은혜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